안녕하십니까. 어, 엔씨에스 국민건강보험 직업기초능력평가의 해설 강의를 맡은 바른적성팀의 김영삼 강사라고 합니다. 어, 이번 시간에 제가 해설을 해드릴 부분은 이제 수리능력평가입니다. 이 국민건강보험 같은 경우에는 시험 유형이 예전에 했었던 거랑은 좀 바뀐 형태로 이제 나오게 됐었는데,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그 새로운 문제들을 가지고 기존의 유형들을 역시나 반영을 하면서 그 최신의 어떤 그 출제되는 경향에 맞게 저희가 수정해서 여러분들이 어, 해설을 하도록 맞춰드리는 거니까요. 요거를 제가 해설을 해드리는 그 중간중간에 강조되어지는 그런 부분들을 어, 여러분들이 잘 checking을 해 두셔서 여러분 걸 만들고 그 다음에 학습을 하신 후에 시험을 보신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어, 예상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그 첫 번째를 어, 저와 함께 수리 능력을 시작을 해보도록 음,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문제 번호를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일 번을 먼저 볼 거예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슨 문제냐면 음, 시간 문제입니다. 시간. 이 호스로 물을 채우는 이 시간 문제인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느냐. 어, 채우는 그 시간당 나오는 물의 양을 얼마만큼 잘 조절을 해서 그 시간에 맞게 어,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을 끌어낼 것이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데, 이 일 번 같은 경우에 한번 보면요. 수조에 물을 가득 채우는데 A 호스로는 여섯 시간이 걸리고 B 호스로는 세 시간이 걸린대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 A 호스로, 그죠? A 호스 같은 경우에는 채우는데 여섯 시간이 걸린다고 했으니까 A 호스에 한 시간씩 채울 수 있는 양이 육분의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체 채우는 거를 뭘로 생각을 하면 되냐면, 전체 채우는 거를 일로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야. 전체를. 일 문제랑 비슷하죠. 그죠? 일 문제. 일 문제 같은 경우에도 전체를 뭘로 세우게 되냐면 일로 세우게 되는데, 이 문항 같은 경우에도 일로 세우고 그중에서 여섯 시간 걸린다고 했으니까 육분의 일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B 호스 한번 볼까요? B 호스 같은 경우에는 세 시간이 걸린다고 했으니까 얘는 뭐라고 쓰면 됩니까? 삼분의 일이라고 쓰면 되겠죠. 근데 가득 찬 물을 C 호스로 빼내는 데는 네 시간이 걸린대요. 그럼 C 호스 같은 경우에는 빼내는데 네 시간이 걸린다고 했으니까 얘는 한 시간당 빼내는 양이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쵸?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A와 B 호스로 물을 넣는 동시에 C 호스로 물을 빼낸다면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는데 시간은 얼마나 걸리겠느냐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시간을 우리가 뭐라고 생각을 할 거냐면 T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T라고. 요렇게 만약에 이제 두게 되면 A 호스와 B 호스는 물을 채우는 형태가 되는 거니까 얘는 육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로 생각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빼내는 형태가 되는 거니까 얘는 사분의 일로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 이게 그러면 매 시간당 채워지는 호스의 양이 될 거예요. 물의 양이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얼마를 곱해? T를 곱해요. 그래서 얘가 얼마가 나오게끔? 일이 나오게끔 맞춰주는 거죠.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육분의 이죠. 그럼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여기서 이제 일을 빼게 되면 얘는 얼마가 나오게 될 거냐?
일 티가 될 거고 얘는 일이 나오게 될 거다. 그럼 t는 얼마야? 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몇 시간이 나오게 돼요? 네 시간이 나오게 되죠. 그럼 정답은 몇 번이야? 삼 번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쵸? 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시간에 관련된 문제를 세웠을 때 이 특히 호수 문제 같은 경우에는 채워주는 부분, 빼주는 부분, 그 다음에 식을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어떤 부분을 checking을 하는 거냐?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뭐야? 한 시간당 어떻게 되겠느냐? 만약에 이제 문제에서 분당이라고 돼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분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야겠었죠. 그쵸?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됩니다. 그래서 일 번 문제는 이렇게 쉽게 해결을 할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삼 번 문제를 볼게요. 삼 번은 여러분들이 이제 수리능력 문제에서 굉장히 자주 나오는 형태의 문제입니다. 이 소금물 문제죠, 소금물. 그래서 이제 가장 확실해야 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공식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공식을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 될 건데, 우리가 이제 농도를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죠? 농도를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구하게 되냐? 농도를 구하는 방법. 어, 백분의 뭐가 돼요? 소금이, 소금물을 먼저 쓸게요. 백분의가 아니죠? 어, 소금물 분의 뭐가 되냐면 소금이 됩니다. 여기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돼요? 백을 곱하는 게 여러분들이 농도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 이 식을 이제 어떻게도 활용을 할 수 있어야 되냐면 좀 변형을 시킬 수도 있어야 돼요. 여기는 농도와 여기는 소금물의 글자의 위치를 어떻게 하면 돼요? 농도로 나누고 소금물을 곱할 수도 있겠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시죠? 마찬가지로 소금을 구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도 같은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얘를 소금물을 곱하고 백으로 나누게 되면 백분의 농도에서 얼마를 곱하면 된다? 소금물을